건방지네. <clears throat> 샤코 상대라서 점화 든 것 같은데 아주 아주 건방져요. 아, 근데 요즘 점화텔 진짜 많다. 점화텔 나름 저거 뭐지? 탑샤코의 혜택 같은 거였는데. 아니, 퍼블을 주네 킨드한테. 이분이 top을 살짝 늦게 왔는데 자기네 blue에 ward를 했을라나? 서로 정글을 바꿔먹는 중. 아, 근데 킨드레드 표식이 하필 아랫바에게 떴네?
안녕하세요.
뭐야 얘. 뭐지? CS1이 정글몹 하나가 부족한데 이거 아랫바에게 안 먹었나? 아닌데 먹었는데? 표식 사라진 거 보니까. bottom ward 사라진 거 같고요. <clears throat> 잤는데 오래 못 자요 요즘. 와, 뭔 일이야. 어잉? 아니 근데 mid가 너무 주도권이 없는 건 둘째치고 그냥 CS가 완전 개박살났는데? Nice. 미쳤지 니가 미쳤지. Good. 우와! 아니 내가 죽은 것도 아닌데 내가 진짜 개깜짝 놀랐네.
우와! 아, 씨발. 아, 자꾸. 와. 아, 나 심신미약인가? 왜 이렇게 놀라지? 뿌뿌. 원래 채찍 가고 저거 뭐야, 요즘 저거 했거든요? 발분? 발분 샤코 했는데 발분 샤코가 진짜 좋은데 문제가 뭐냐면은 팀이 못하면 그냥 져야 돼. 그래서 드락사르 가서 찍어 누른다 마인드로 하는 중이에요. 이거 킨드공 때문에 조금 안 좋은데. 어우, 속박. 흐아! 나는 킬달러. 아니, 솔직히 어스만 먹고 싶은데 이게 파란 강타가 아니다 보니까. 아이고, 드레이븐 어시 못 먹었네. 미안하다, 너무 센 나머지. 이게 드락사르 정수 샤코랄까? 아이고, 근데 왜 8kill이야? 와, 그냥 분신 개무시하네? 야, 뭐야 이거 피. 와, 징크스 궁에 다 죽는 각인데 이거? 어우, 쉣. 어! 지랄, 지랄 니은! 와! 아, 이걸 죽어야 되네, 근데. 나이스. 이게 팀이 먹을 킬까지 뺏어먹은 샤코랄까? 뭐 맞췄네? 이러면 잡지. 이거 균열생성기 아칼리가 이 맞춰놨을 때 그 순간 폭딜이 장난이 아니라서. 확실히 나는 좀 뭐라 해야 되지? 밟은 쪽 샤코보다는 이렇게 극딜 샤코. 아이 씨발놈이?
샤코 후반 운영이랄 게 근데 요즘 솔직히 없어가지고 요즘 샤코도 그냥 거의 한타 하다 보니까 옛날 같은 경우에는 뭐 top mid가 텔을 안 들었으니까 샤코가 backdoor나 뭐 split을 한다는 느낌이었는데 요즘은 패드립 먹어요. 전혀 없나. 저걸 맞아줬어야 됐는데. 아, 렌즈 더럽게 많아. 아, 씨발놈 진짜. 어잉? 어차피 진거 어? 펜타 좀 주고 끝내면 안 되나. 더럽게 또 자네. 어, 뭐야, 고연포 나왔구나. 사거리 왜 이렇게 긴가 했네. 아이, 진짜 쪼잔한 놈. pentakill 좀 주지. 아, 16kill 4대 9어시. 이래서 제가 요즘 발분 안 가고 있어요. 캐리하려고. 발분 가면은 결국에는 딜을 좀 포기하고 다른 쪽으로 좋아지는 거라서 그만큼 딜러들이 잘해야 돼서 팀이 못하면 져야 돼. 아무래도 이런 암살이 안 되죠. 뭐 방금 이런 판 보시면은 제가 뭐 징크스 암살하고 뭐 트페, 럭스 막 뚝딱뚝딱 이렇게 하잖아. 근데 발분은 그게 안 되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어흥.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 all for the little ones' Christmas joy.